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양옆 앞뒤로 반갑습니다. 인사 좀 나눌까요? 예. 선택한 백성을 사랑하는 방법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토니 캄블로라는 이 사회학자가 있습니다. 이 토니 캄블로라는 사회학자가 95세 장수하신 분들이죠. 그러면서도 이제 생애가 얼마 안 남은 95세 이상의 어른분들 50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그 조사 내용은 만약 여러분에게 또 다시 삶의 기회가 주어진다면 어떻게 살겠습니까? 라는 질문을 던져봤어요. 그런 질문을 던졌더니만 첫 번째로 나온 답이 날마다 반성하면서 살겠다라는 대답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많이 나온 답이 용기 있게 살겠다. 그리고 세 번째로 나온 답이 죽은 후 무언가 남기는 삶을 살겠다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이 대답을 했다는 것은 그 부분이 부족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이 반성을 잘 안 하고 살았었으니까 반성할 거라는 생각을 한 거고, 또 용기가 없었던 부분이 있었던 사람들이 좀 많았던 것이지요. 그래서 다시 주어진다면 용기를 좀 많이 내면서 용기 있게 살았으면 좋겠다. 세 번째 답을 한 사람들은 이 삶에 살아보니까 실제적으로 뭔가 남겨진 것들이 별로 없다고 느껴졌기 때문에 좀 삶을 좀 남기는, 뭔가 흔적을 남기는 인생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한 거죠. 여러분들 한번 주어진 인생 가운데 우리들도 똑같이 이런 순간이 오지 않겠습니까? 이런 순간이 왔을 때 늘 여러분들의 인생이 후회하지 않는 정말 보람되고 복된 인생이 꼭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면서 이 빅토리아 유고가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가 생각하는 이 세상의 삶을 살아가는 데는 세 가지의 싸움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서 첫 번째 싸움은 인간과의 싸움이다. 두 번째 싸움은 자신과의 싸움이고 세 번째 싸움은 자연과의 싸움이다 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쩌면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세 가지의 요소에 늘 매여 살고 있고 또 이것을 이겨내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 인생이라고 가르쳐주는 것이겠죠. 95세 이상 넘으신 분들이 세 가지의 답을 하셨어요. 첫 번째는 날마다 반성하면서 살겠다라고 얘기했어요. 여러분, 날마다 반성하겠다는 것은 뭘 뜻겠습니까? 사람들을 대해가지고 많은 것을 실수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인간과의 싸움에서 진 것들이 많다는 거예요. 좀 더 배려하고 좀 더 용서하고 좀 더 이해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졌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겠죠.
두 번째로 대답한 거, 용기 있게 살겠다라고 얘기한 거. 여러분, 그건 자신과의 싸움에서 진 것이죠. 정말 용기 있게 모든 일에서 부딪히고 애쓰고 노력하면 이겨냈으면 좋겠는데 순간순간 넘어지는 자신들의 모습, 자기의 모습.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신과의 싸움에서 실패한 것 때문에 우리는 또 그런 대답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이에요. 세 번째는 죽음과 죽음 후에 뭔가 남기는 삶을 살겠다고 얘기했는데 이것은 자연과의 싸움에서 진 사람에게 나타나는 특징이죠. 세상에는요, 이치가 있습니다. 한번 태어나면 죽음이 있어요, 없어요? 죽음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 죽음이 있다는 이 세상의 논리 가운데 우리가 영원할 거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유한한 삶 가운데 뭔가 보람 있고 의미 있는 인생을 살아야 되는데 그 의미 있는 인생을 살지 못해서 이 자연과 이치에서 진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것이 바로 삶의 후회라는 것이에요. 저는 목사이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길 간절히 소망하고 있어요. 저는 여러분들의 인생이 하나님을 만나고 또 예수비전교회 만나가지고 보람있고 의미 있는 인생들이 꼭 될 줄로 믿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그러길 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부르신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그에게 집중하시고 그를 도우십니다. 그리고 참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선택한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도대체 어떤 방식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어떻게 도우실까? 저는 세 가지를 통해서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요, 가르치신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선택한 백성들을. 여러분, 바울이 디모데에게 자신이 죽기 직전에 마지막으로 쓴 서신서가 디모데 전후서입니다. 요즘 오후 찬양 예배 때 계속 강해를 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디모데 전서를 통해 가지고 바울이 자기가 마지막으로 디모데라는 후계자에게 야, 내가 사역은 이렇고 삶은 이렇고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얘기해 줬어요. 그 부분이 부족했는지 디모데 후서를 통해서 보충적으로 또 서신서를 씁니다. 그러다 디모데 후서 한 3장에 이르러서 이제 조금 더 중요한 얘기로 이제 끝부분으로 가면은요, 좀 더 중요한 얘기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디모데 후서 3장 16절에 그는 디모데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디모데에게 정말 중요한 것이 있는데 말씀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배우고 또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성도의 모습이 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디모데야, 너 말씀을 정말 가까이 해야 된다. 그리고 말씀을 잘 가르치는 자가 돼야 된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겠지요. 본문의 느헤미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나서 이스라엘은 완전히 엉망이 된 상태에서 지금 140년 만에 성전도 몰다 복구하고요, 성벽도 재건했어요. 재건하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그가 얘기하고 싶었던 것은 바로 20절 말씀에 또 주의 선한 영을 주사 그들을 가르치셨다. 이게 뭘 뜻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이 지금까지 끊임없이 우리를 가르치셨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우리는 늘 부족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주일날 와서 이 말씀 듣고요, 이 말씀 듣고 깨닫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성도의 모습을 날마다 만들어가고 또 만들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기를 져서 복종시킨다는 바울 사도의 고백, 저는 그게 참 마음에 와닿아요. 왜냐하면 제가 목회를 하면서도 제 자신이 야, 이 정도 됐으면 성공했는데, 이 정도 됐으면 참 성숙한 성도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더라고요. 너무나 부족한 것들이 또 나오고 또 나오는 내 모습을 발견해요. 왜 이렇게 부족한 게 많은지. 제가 정말 목회를 오래 하신 목사님들이라든지 참 믿음이 좋으신 목사님, 성도님들을 볼 때마다 가끔 나오는 말이 있어요. 그분들의 말 입속에서 내가 너무나 부족합니다, 막 이런 얘기 나올 때는, 아니 목사님이 세상에 그렇게 목회를 잘하시는 목사님이 어떻게 이런 얘기가 나올까? 근데요, 사실 저도 이렇게 살다 보고 또 목회를 하고 하다 보니까는요, 그게 맞는 거더라고요. 우리는 늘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 듣고 또 힘을 내고 또 회개하고 또 일어서고 이 세상에 자연과 인간과 사람들을 자신과의 싸움에서 늘 패배하는 우리들의 모습에 하나님이 이기는 자가 되길 원하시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베드로랑 얘기 나누는 장면이 마가복음 8장 29절에 나와 있는데, 예수님께서 내가 누구냐? 라고 질문을 했어요. 근데 베드로가 탁 나서면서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님이 야, 그래, 참 내가 너무나 기쁘다. 내가 원하는 대답을 해줬어. 너무나 고맙다. 네 믿음이 많이 성장했구나.
그래, 이제 네 믿음이 어느 정도 성장한 것 같으니까 내가 이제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해야 되겠다 라고 얘기하면서 예수님이 자기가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가지고 고난당하고 죽고 부활할 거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 자신이 고난당해서 바리새인들에게 고난당해서 죽는 얘기를 하고 또 부활의 얘기를 했더니만 베드로가 그 일에 갑자기 깜짝 놀라면서 아니 이게 무슨 말이냐고, 왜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시냐고, 왜 죽임을 당하시냐고 막 항변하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렇게 항변했더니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마가복음 8장 33절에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세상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정말 하나님이 듣고 싶은 대답을 한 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고 죽을 거라는 얘기를 했더니만은 그거에 항변했다고 뭐라고 표현합니까? 사탄이라고 표현했어요. 엄청나게 크게 책망하셨어요. 강하게 책망하시면서 그 뒤에 예수님께서는 또 34절의 말씀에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되 제자들아 다 이리 와라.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되는 것이다. 다시 또 예수님은 또 가르치셨어요. 여러분들 그래요. 예수님이 봤을 때 제자들의 모습이 야 이제 됐다 생각했는데, 수제자였던 베드로 야 이제 내가 듣고 싶은 얘기 들었는데, 그 후에 또 그들의 부족함을 아시고 또 가르치시는 예수님의 모습, 여러분들 우리들의 모습하고 비슷하지 않을까요? 신앙생활 잘했는데 왜 이렇게 성품이 고쳐지지 않는지, 왜 이렇게 죄성들이 고쳐지지가 않는지, 왜 이렇게 잘못된 습관과 왜 이렇게 절제하지 못하는지, 왜 이렇게 온유하지 못하는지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또 깨닫길 원하십니다. 어쩌면 그것이 우리들에겐 가장 큰 축복이죠. 배울 수 있다라는 것이.
두 번째로는요, 이렇게 가르치시지만 또 두 번째로는 필요를 채우시기도 하십니다. 20절 말씀에 보니까 또 주의 선한 영을 주사 그들을 가르치시며 주의 만나가 그들의 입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그들의 목마름을 인하여 그들에게 물을 주어 40년 동안 물에서 들에서 기르심에 부족함이 없게 하심으로 그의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사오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지낼 때 어쩌면은 애굽에서 가나안 땅까지 가는 거 여러분 아무리 질질 뭐 시간을 끈다 그래도 한 달이면 좋게 갈 일이 하나님 앞에 부인한 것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깨닫지 못하고 원망하고 불평한 것 때문에 결국 40년 동안 광야에서 생활하게 됩니다. 어쩌면 광야에서 생활한 것은 누구 탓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 본인 탓이죠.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먹을 걸 채워주시고 마실 걸 채워주시고 발에 부르트지 않고 40년 동안 이 광명한 이 황야에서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우셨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십니다. 여러분들이 메말라고 느껴지고 아무것도 없다고 느껴집니까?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라고 느껴지십니까? 하나님은 채우신다는 것이에요. 채우신다는 거예요. 늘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의지하는 자를 기뻐하셔요. 맡기는 것이죠. 이게 정말 어려워요. 하나님 현실로 봤을 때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이것도 불편하고 저것도 불편한데 하나님 너무나 불편한데라고 얘기할 때 하나님은 딱 한 가지 원하는 거, 주님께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광야 생활할 때 물이 떨어졌어요. 너무나 갈급해요. 그때 주님께서 그 원망, 뭐 갈급하고 갈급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그들이 하나님 앞에 원망하는 장면이 나오지 않습니까? 아유, 하나님이 그 원망하기 전에 그냥 물을 주시면 좋을 텐데, 아이, 꼭 그렇게 갈급하게 만드시고 꼭 그렇게 먹을 거 없게 만드시고, 아, 왜 그러실까라고 생각할 텐데 하나님이요, 이 세상의 모습을 보게 하십니다. 여러분, 이 땅은요, 이 아까 얘기한 것이 사람과의 싸움, 자신과의 싸움, 자연과의 싸움이 늘 중요해요. 왜? 죄가 들어왔기 때문에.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이 세상의 모든 갈급하고 힘들게 만드는 조건을 이기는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가나안 땅에 그냥 모든 것 채워주면서 그냥 보내면은 그것이 정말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사람일까요? 하나님은 그들에게 어쩌면 40년 동안 조금 더 준비되고 훈련된 자가 되길 원하셨던 것이겠죠.
몸이 약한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요즘에 느끼는 게 우리 성도님들이 환절기가 되면요, 목사가 기도가 많이 나와요. 왜냐하면 애들이 많이 아파요. 목사님 누가 아파요? 그래서 병원에 갔어요. 누가 아파요? 병원에 갔어요. 막 그냥 병원에 너무 많이 다녀요. 왜 이렇게 환경이 이렇게 깨끗하고 좋은 환경 아닙니까? 우리 어렸을 때 너무나 환경이 정말 더럽고 바닥에 사탕 떨어지면은요, 그 사탕 주워가지고 막 입에다가 헹궈가지고 먹을 정도로 정말 지저분한 곳에 살지 않았습니까? 요즘에는요, 길도 깨끗해요. 옛날에는요, 우리 봉천동 달동네에서 살다 보니까 화장실에 가야 되는데 화장실이 공동 화장실이라 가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길거리에 똥을 싸는 일이 많이 있었어요. 길 가다면은요, 똥이 참 많았어요. 그렇게 똥도 많고 지저분했어요. 그럼 우리가 거기서 뭐 구슬치기 하고 자치기 하고 팽이치기 하고 그 땅들이 다 똥 싼 땅이고 빗물 오면 다 진흙탕 되는 땅들이에요. 그런데 그 땅에서 사탕 먹다가 떨어지잖아요. 주워가지고요. 그거 버려요, 안 버려요? 안 버려요. 입에다가 하고 먹어요. 여러분들, 우리 어른들인 40대 이상, 45세 이상들은요, 간염 무슨 뭐 간염 하나가 안 걸린대요. 제가 찾아보면 못 찾았는데요. 왜냐하면 이미 내성이 있대요. 강하다는 거예요. 그렇게 어렸을 때 힘든 환경이지만은 그것을 통해서 내성이 생긴 거죠. 우리 지금 아이들 같은 경우는 병원 다니는 게 어쩌면 당연해요. 왜? 내성을 많이 잃었어요. 환경이 좋다는 게 그렇게 좋은 것이 아니에요. 힘들고 어려운 것을 여러분들 이겼을 때 여러분들이 더 강한 사람이 될 수 있고 더 좋은 성품이 될 수 있고요, 더 좋은 성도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은 다양한 방법으로 가르쳐 주셔요. 저도 제가 여지껏 오는 과정 가운데 저의 부족한 분들을 지금도 너무나 부족한 게 많아가지고 사실 여러분들 앞에 설 수 있는 자격이 안 될 정도로 속상할 때가 많아요. 그럴 때마다 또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는 것은 또 배우게 하신다는 거예요. 또 하나님께서 그 부족한 부분을 하나님이 의지했을 때 채워주신다는 것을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오늘도 채우십니다. 왜? 내가 너를 선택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선택하셨어요. 그리고 창세기 12장 1절과 2절에 한번 이 말씀을 같이 읽어보시겠습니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어다.
아브라함에게 본토 아비의 집을 떠나라고 했어요. 내가 지금껏 살아왔던 환경이에요. 모든 것의 필요가 채워진 곳이었어요. 근데 그걸 다 내려놓으래요. 내려놓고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는 것이에요. 아브라함이 그 말에 대해서 그러면 내가 다 내려놓고 갈 텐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 거냐고 물어보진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미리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룰 것이다. 뭘 뜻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필요한 거 채워주실 거라는 거예요. 네가 생각하지 못하는 더 큰 복을 주실 거라는 것이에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가나안 땅 갔더니만은 아무것도 없어요. 오죽했으면은 먹을 것이 없고 마실 것이 떨어지자 애굽에 가서 거짓말까지 하면서 인생을 살아갑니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끊임없이 가르치시고 그의 부족한 부분을 또 채우십니다. 또 채우십니다. 또 채우십니다. 그리고 결국 아브라함이 자신의 자식까지 드릴 수 있는 믿음의 분량까지 올라오게 하셔요. 하나님은 우리들이 그런 하나님의 채우심을 통해 가지고 좀 더 큰 믿음이 되길 원하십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그 일에 대해서 저나 여러분이나 하나님 말씀을 잘 붙잡고 하나님이 나에게 채워주신다. 주님을 또 의지하고 또 의지하는 여러분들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먼저 비우세요. 내가 지금 세상에 매여 있는 것이 있다면 힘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방해하는 것들이 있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밤잠을 설치기도 합니다. 풀리지 않은 숙제들이 늘 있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주님께 맡기는 거고요. 주님은 그 맡기는 사람들에게 은혜를 주시고요. 또 그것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오늘도 주님께 모든 것 맡기시고 주님의 채워주심을 경험하는 성도가 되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한번 제목을 읽어보시겠습니까? 시작. 꿈을 주시고, 여러분 늘 꿈을 갖는다는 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 방 서재에 보면은 꿈에 관한 책들이 많이 있어요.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꿈을 꾸고 이루었다는 것이죠. 성경도 꿈을 꾸고 꿈을 이룬 내용을 담고 있어요. 목회를 하면서 여러 가지 힘든 과정을 이겼던 성도님 또 목사님들의 간증들을 읽다 보면 그 실수를 통해 가지고 또 꿈을 꾸게 하시고 또 꿈을 이루다 보면은 힘든 일을 볼 때 또 꿈을 바라보게 하시고 또 그렇게 해서 이기게 하셨어요. 저도 개척하고 나서 어제는 우리가 김장 나누기 행사를 했는데 개척하고 한 2년 동안은 뭐 김장을 얻어먹었어요. 저 아시는 목사님이 전화가 와가지고 박 목사 김장했어? 아니 목사님 못했죠. 성도가 어디 있겠어요. 와, 나한테 와. 갔더니 목사님이 통에다가 김장김치를 담아가지고 요만한 박스 하나를 준비해서 주셨어요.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왠지 그 당시에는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나님, 언젠가 우리 교회도 김장을 주는 교회 됐으면 좋겠습니다. 받는 것도 좋지만은 주는 것도 너무나 좋을 것 같네요. 그래요. 하나님 은혜로 우리 교회가 이렇게 김장을 나눌 수 있도록 하는 걸 감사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마음 모아주셔가지고 이렇게 김장 나누는 교회 베풀 수 있는 교회 된 것은 제가 여러분 만난 것이 큰 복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약속과 꿈을 보는 자가 되길 원하십니다. 느헤미야도 본문의 22절과 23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또 나라들과 족속들과 그에게 각각 나눠주어 주시매 그들이 시혼의 땅 곧 헤스본의 땅의 땅을 바산왕 옥의 땅을 차지하였나이다. 주께서 그들의 자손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시고 전에 그들의 열조에게 들어가서 차지하라고 말씀하신 땅으로 인도하여 이르게 하셨으므로 하나님께서는 선택한 백성들에게 꿈을 주시고 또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십니다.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늘 살피시고 도우십니다. 여러분들 꿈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꿈을 가지시고요, 세상의 주권자로 살 수 있도록 또 세상을 향한 꿈도 가지십시오.
자신에게 주어진 이 꿈들이 실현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말씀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생각하지 못할 놀라운 은혜를 주십니다. 왜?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지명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까지도 함께 주셨기 때문이에요. 본문의 34절 말씀 뭐라고 쓰이냐 읽어볼까요? 34절의 말씀을 24절 말씀을 시작. 그 자손이 들어가서 땅을 차지하되 주께서 그 땅 가나안 주민들이 그들 앞에서 복종하게 하실 때에 가나안 사람들과 그들의 왕들과 본토 여러 족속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 임의로 행하게. 그러니까 우리는요, 믿음으로 가기만 하면 되는 것이에요. 꿈을 가지고 가면은 하나님이 복종하게 하시고 왕들이 모든 일에 너희가 임의대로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경은요, 하나님이 하신 것을 보는 것이 큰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것을 보기 위해서는 내가 무엇을 할까요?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이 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도 내려놓고요, 또 내려놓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 이렇게 맡겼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네. 이렇게 맡겼더니 하나님이 또 이렇게 하셨네 라고 하는 것을 보길 원하십니다. 저와 여러분, 예수비전교회 이렇게 만나게 하셨어요. 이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 됐으면 좋겠어요. 다음 주는 9년째를 맞이해요. 참 빨리 갔다. 뭔가 해놓은 것도 없는데 부족한데 생각이 먼저 들어오네요. 하나님께서는 지금까지 하신 일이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감사할 거라고 얘기하십니다. 지금까지 도우신 것 같이, 하나님께서 채우신 것 같이 앞으로도 하나님께서는 채우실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욕심을 꾸지 말고 겸손하게 내려놓고 하나님께 이 상황을 또 하나님께 맡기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될 때 그 사람에게 세상을 다스리시는, 지배하고 명령하고 주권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다는 것이에요. 로마서 12장 2절 말씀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세상을 따르지 말라는 것이에요. 오직 마음을 어떻게 함으로? 새롭게 해라. 변화를 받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더 변화되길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세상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따라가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주님을 따를 때 분별력도 주시고 선한 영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교회가 선하다는 소리를 들을 수 있어야 돼요. 예수비전교회가 그런 교회 됐으면 좋겠어요. 착하다는 소리 듣고 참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한다는 소리 들었으면 좋겠고요. 용서한다는 소리 들었으면 좋겠고요. 이해하고 배려하고 넓은 마음을 가진 교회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이런 교회 만들어 가길, 또 그러기 위해서 더 말씀을 의지하는 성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